최근 30년간 20개 선진국에서 암 발병률이 가장 많이 늘어난 연령군은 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양한방 통합치료를 통해 암을 치유하고 암의 재발 및 전이를 방지하는 암특화병원 오쿨리한방병원 병원장 여태경이라고 합니다. 지난 3월 해외 젊은 유명 인사들이 잇따라 암투병 사실을 알린 바 있습니다. 먼저 엑스맨과 뉴스룸 등에 출연한 미국 배우 올리비아 문은 지난해 유방암 진단을 받고 유방절제술 등 4번의 수술을 받았다고 밝혔고, 영국 왕세자빈 케이트 미들턴은 정확한 병명은 밝히지 않았지만 복부 수술 중 암이 발견돼 예방적 화학치료를 시작했다고 했는데요. 이처럼 고령층의 병으로만 여겨졌던 암이 이제는 50대 미만에서 발생하는 젊은 암으로 급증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러한 젊은 암이 급증하는 원인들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50대 미만에서 발생하는 암을 젊은 암이라고 하는데요. 젊은 암 환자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이는 국내를 포함한 전 세계적인 현상으로 10대에서 40대 암 발병률이 급증하고 있는데요. 미 워싱턴 의대에 따르면 최근 30년간 20개 선진국에서 암 발병률이 가장 많이 늘어난 연령군은 MZ세대였습니다. 20대 후반, 20대 초반, 그리고 30대 초반이 1에서 3위를 차지하며 고령층의 암 증가율을 뛰어넘었는데요. 오히려 75세 이상 고령층에선 암 발병률이 2005년 정점을 찍고 하락 중입니다. 또한 지난 3월에 발표된 학술지 네이처에 따르면 모든 암종에서 젊은 암 발생률이 늘어났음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전 세계에서 1990년에서 2019년 젊은 암으로 인한 사망률은 28%나 늘었는데요. 학계는 2019에서 2030년 사이에 30% 정도는 더 늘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가장 흔한 젊은 암은 대장암이고 췌장암, 위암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저희 오쿨리한방병원에서도 20대에서 40대의 젊은 연령의 암 환자분들이 계속 증가하고 있는데요. 유방암, 갑상선암의 여성암부터 대장암, 위암, 폐암, 췌장암 같은 소화기나 호흡기 암까지 다양한 암종에서 젊은 층의 환자분들이 많아지는 걸 체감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 중에서도 대한민국은 젊은 암 위험 국가 중 하나입니다. 건강보험심사평가원 통계상 지난 5년간 20대 환자의 암 발병률이 26% 증가했으며 이 중 직장암은 20대 남성과 여성에서 각각 170%, 142%나 증가했는데요. 특히 국내 20대에서 30대 대장암 발병률은 무려 세계 1위로 나타나고 있을 만큼 급증하고 있습니다. 원인은 명확하지 않은데요. 학계에서는 식생활과 라이프스타일 변화, 환경오염과 약물 영향 등 여러 요인을 연구 중이지만 아직까지 데이터가 부족해 이렇다 할 특정 이유를 지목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가장 유력한 가설은 섭식 문제를 꼽을 수 있는데 서구 선진국의 가공식품, 붉은 고기, 튀긴 음식과 고열량 음료, 술 섭취 증가가 주범일 거란 추정입니다. 이와 함께 1980년대 이후 패스트푸드와 자가용 보급으로 인류 역사상 처음으로 소아비만이 확산된 것이 젊은 암 증가의 원인 중 하나로 꼽히고 있는데요. 특히 국내의 치맥 등 고열량 및 배달음식, 먹방 등 과식 및 과음 문화, 넷플릭스 및 유튜브 시청률 증가에 따른 운동 부족이 젊은 암 발병의 원인으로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대장암 못지않게 국내 젊은 여성들의 유방암과 자궁내막암도 급증하고 있는데요. 초경 나이는 내려가고 출산을 미루거나 포기해 여성 호르몬에 장기간 노출 중인 것을 주요 원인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학계에서는 위와 같은 원인들 외에도 젊은 암 발생이 급증한 이유로 학업, 업무량 폭증, 대인 스트레스, 스마트폰 과다 사용에 따른 블루 라이트 노출과 숙면 방해도 주목하고 있으며, 비만 치료약이나 항생제, 제산제, 피임약, ADHD, 우울증약 등 약물 남용, 그리고 미세 플라스틱과 대기 수질오염의 영향도 활발하게 연구되고 있습니다. 젊은 암이 위험한 건 젊으니까 괜찮겠지라며 건강을 과신하고 검사를 미루다 말기에 발견하는 경우가 많아서입니다. 또한 젊을 때 발병한 암이 좀 더 공격적인 경향을 띈다는 보고도 있는데요. 무엇보다 한창 일하고 가정을 꾸린 시기에 암 진단을 받게 되면 경제적, 심리적 타격이 크고 가족의 돌봄을 받을 확률도 노년층보다 낮아 투병이 더 외롭고 힘들 수 있습니다. 멀리 봤을 때는 사회적으로도 큰 손실이 아닐 수 없는데요. 더 늦기 전에 음주나 흡연, 스트레스, 육류 중심의 식생활을 멀리하고 건강한 생활 습관을 통해 암을 예방하고 정기검진을 통한 조기 발견으로 암의 덫에 걸리는 일을 사전에 방지하시길 바랍니다.